Hug. 헤어질 때 정말 즐거워야 되거든요. 애련아, 애련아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꼭 건강하세요.
아, 고마워.
네.
자, 저는 누구죠? 개칠남입니다. 개처럼 즐거운 남자. 꼭 마지막 떠날 때, 헤어질 때 정말 즐거워야 되거든요. 미련 없이, 아무 아픔 없이. 아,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몰랐습니다. 어떻게 제가 마지막 퇴사하는지 한번 잘 지켜보십시오. Get ready with me. 오케이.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! 없네. <laughs> 짠! 궁금하시죠? 정말 재밌는 거는 나중에 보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저희 버킷리스트를 공개하겠습니다. 인간이라면 아마 제일 소중한 단어가 생각나죠? 가족이죠. 육 개월 이상 장기 공연 한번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연극 공연 육 개월 하기, 빛나와 실컷 산책하기, 염초봉에 리치하기.
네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벌써 이렇게 퇴사하는 날이 됐습니다.
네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간 감사했습니다.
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, 아유. 어떠셨어요? 네.
아주 그 젊음의 느낌을 한껏 받아는 느낌입니다.
젊은 열정을 보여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뭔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
아, 감사했습니다.
네, 아유, 네, 감사해요.
<laughs> 제가 그 퇴사할 때 로망이 하나 있었거든요.
네, 네.
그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 네.
애련아, 애련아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네.
어, 그간 감사하고 고마웠어.
아유, 네네. 아유, 너무 감사했습니다.
그리고 너의 그 밝은 생각들, 꿈꾸는 것들 앞으로 더 크게 어, 바라는 데 이루어지게끔 제일 중요한 건강했으면 좋겠어.
네. 네. 아, 네. 꼭 건강하세요.
어, 고마워.
네.
고마워.
고생하셨습니다.
화이팅!
네, 고생하셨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오케이, 가겠습니다. 네, 시작하십시오. 여보세요. 자, 내가 중에 고르십시오.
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네, 제가 다 적었습니다. 뭘 적었을까요? 사람과 만나는 것보단 헤어질 때 정말 잘 헤어져야 되거든요. 그런데 우리 직원들과 패턴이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그 패턴을 제가 정하게끔 해봤습니다. 또 네 가지입니다. 하이파이브로 인사, 허그하며 인사, 귀염 뽀짝, 애교스러운 인사, 마지막 셀카 찍음 인사. 요 네 가지를 우리 회사원들한테 선택하라고 할 겁니다. 기대하세요.
근데 제가 또 궁금한 건 이 네 가지 종류 중에 어느 걸 제일 많이 선택할까요? 자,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
일단 수고했네.
아, 아, 아 감사합니다.
셀카
셀카, 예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수고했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셀카.
셀카 한 번만.
음, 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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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사랑해요. 어서 오세요. 통, 허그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. 좋으시죠? 허그. 감사합니다. 뭘까요? 뭐랄까요? 귀염뽀짝에서는 인사. 귀염 뽀짝 안녕. 귀염 뽀짝 안녕. 안녕 가세요. 네, 허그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 개 다 하면 안 돼.
예?
네 개 다 하면 안 돼.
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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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기다. 자, 하이파이브, hug, 귀염 뽀짝, 귀염 뽀짝, 셀카. 음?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열심히 인턴 생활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네, 감사합니다. 도페시 구독자 여러분, 인턴 라이프는 이렇게 마감되지만 나 손봉에 <laughs> 이렇게 시작되지만 도페시 여러분 안녕. 인턴 라이프는 이렇게 마감되지만 나 손병호의 도전은 계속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안녕.
Would it be absurd to recreate the universe inside this verse?